안녕하세요. 오늘 차를 타고 가는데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별 생각 안 하려고 하는데도 자꾸 차를 타면은 보는 게 많아서 그런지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옆에 있는 차도 보고요. 옆에 운전하는 사람도 보게 되고 다양한 사람들의 행동들을, 차 안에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저도 저 자신을 보는 시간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차를 타면은 내가 이 차의 주인이지만 내가 이 차를 내린다면은 이 차의 주인은 또 바뀌겠죠. 주인이라는 뜻은 운전자를 뜻하는 겁니다. 차가 주인이 아니라 차에 타서 운전하는 사람이 이 차의 주인이 되겠죠. 차가 주인이라고 할 수는 없죠. 이건 다 이해할 겁니다. 거꾸로 얘기하면은 집이라는 데 들어가다 보면은 집이 주인은 아니죠. 집 안에 누가 있느냐에 따라서 집주인을 찾습니다. 아주 간단한 것 같지만 상당히 복잡한 내용이 이 안에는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몸의 주인은 몸이 아닙니다. 몸 안에 있는 내가 주인이죠. 그걸 우리가 보통 참나라고 하는데 참나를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요. 그냥 단순하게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몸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내 몸 안에 있는 나라는 존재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걸 우리가 영혼이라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배우고 익혀서 습득된 정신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행동과 아니면은 지식과 여러 가지를 배움을 통해서 집합되어 있는 지식인이라는 이런 표현을 쓴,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에 자신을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가끔 보면은 좋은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열거하자면은 있죠? 예, 그런 차의 주인이 누구냐는 거죠. 예, 그 차에서 내린 사람이 누구냐는 걸 한번 보십시오. 예, 그 차에서 내린 사람이 주인입니다. 그런데 가끔 가다 보면은 이런 얘기도 합니다. 아, 운전기사가 주인입니까? 라는 얘기를 하죠. 운전기사는 주인이 아니죠. 주인이 시킨 일을 하는 운전기사일 뿐입니다. 그 차의 주인이라는 뜻은 주체성을 갖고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여하간 여러분들께 드리고자 하는 이야기들은 쉽지만 간단하지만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폭에 따라서 수준에 따라서 들릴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제가 드린 이 한마디가 어쩌면 자기 인생에 큰 획을 긋거나 맥이 될 수 있다는 걸 저는 알죠. 왜냐하면 모든 것은 점에서 시작됐다라는 이 한마디도 어떻게 풀이하느냐에 따라서 틀리듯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한마디가 여러분들의 삶에 큰 파동과 파장과 진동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